2월 손해보험의 파격적인 신상품을 보겠습니다. DB손해보험에서요. 순환계 질환을 10년씩 최대 30년을 보장하는 게 나왔어요. 부정맥 포함한 3, 5종 10년, 심부전 4, 5종 10년, 뇌출혈 5종 10년에서 10년 시작하고요. 협심증은 또 10년이 시작하고요. 5종이 또 10년을 시작합니다. 그래서 30년 나누어서 보장하고요. 1년에 최대 겹치는 데는 3번까지 보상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보험료가요, 3억을 보상받더라도 60세인 경우 남자 37,000원 밖에 하지 않습니다. DB손해보험의 질병수술비가 강점입니다. 150만원 플랜이요. 남자 50세가 32,000원 밖에 하지 않고요. 질병수술비 40만원, 백내장 용종제에 50만원, 경증제에 10만원, 구대제에 50만원에서 150만원을 보상을 받아도 50세 여자는 37,000원 밖에 하지 않습니다. 롯데에서 2억 종합암 플랜인데요. 원발암 8번, 전이암 8번, 재발암 8번, 표적암 4번을 받더라도 최대 2억을 받아도 남자 27,000원 밖에 하지 않습니다. 납입면제 역시 가능하고요. 유사암 암벽보장, 암 주요 치료비가 롯데가 최고 강점인데요. 수술과 치료를 각각 2번을 보장해줍니다. 항암 호르몬도 역시 보장이 되고요. 40세 남자 27,000원 밖에 하지 않습니다. 한화에서 드디어 손해보험에선 복지용구 보장하는 치매보험이 없었는데요. 한화에서 처음으로 복지용구 보상하는 치매보험이 나왔습니다. 재가급여 50만원, 인지지원등급까지 주야간보호 50만원, 복지용구 20만원에서 최대 120만원까지 보상하는 치매간병보험이 한화에서 출시를 했습니다. 보험료는 42,640원 밖에 하지 않고요. 우울증 50만원 담보까지 다양하게 치매간병비가 아주 훌륭하게 신상품이 나왔습니다. 삼성에서 암주요 치료, 내심 주요 치료비가 기존에 29,528원인데 상급병원으로 한정한 암치료비를 들으면 19,000원으로 66%, 주로 암내심이 상급병원에서 치료를 많이 하죠. 상급병원 전용 치료비를 받으면 저렴한 수준으로 보험을 가입할 수가 있고요. 삼성에서 여성 전용 작은 근종 하이프 550만원 지급하는 플랜이 나왔습니다. 질병수술비 30, 70, 100만원, 1호종 111대에서 하이프 수술을 하면 550만원이 나오고요. 40세 여자가 3만원 밖에 하지 않습니다. 메리츠에서 생보용 종수술비가 훌륭한데요. 동일질병 매해 보장, 가입 전 질병도 보장, 선천질환도 보장, 요실금, 치핵, 제왕절개, 요치제선이 메리츠에서 유일하게 질병수술비가 보장이 됩니다. 메리츠 간병인 지원이 강점인데요. 365일까지 일반 병원이 되고요. 요양병원도 365일까지 해서 간병인을 보내주기 때문에 추가적인 내 부담금이 없습니다. 50세, 60세 다 해도 10,000원대로 남자는 가입이 가능합니다. 간편보험, 펫보험이 나왔습니다. 약 복용을 해도 3개월 내에 진단을 받아도 치료를 받아도 가입이 가능한 유병 간편 펫보험이 나왔어요. 유병자 보험과 동일하죠. 39,110원 밖에 하지 않습니다.
메리츠에서 뇌심 수술비만 쏙 빼서 upselling하는 저렴한 상품이 나왔고요. 혈전용해 3천만원, 혈전제거 4,200만원, 코인색전술 900만원, 클립 교체술 3천만원에서 뇌수술비만 쏙 빼서 남자 50세가 5만원 밖에 하지 않습니다. KB가 고연령에 특화하고 있고요. Daycare 30만원, 손보가 70, 생보가 75세까지밖에 가입 연령이 불가능한데 KB는 daycare 30만원, 인지지연 진단을 받더라도 90세까지 daycare 30만원을 보장을 받을 수 있는 담보를 가입할 수가 있고요. 남자는 90세가 25,000원 밖에 하지 않습니다. 암주요 치료비가 항암 호르몬을 보장을 받는 거는 비쌉니다. 항암 호르몬을 빼고 보장을 받는 건 훨씬 저렴합니다. 그래서 요 두 가지 플랜 중에 선택할 수 있게 저렴하게 가입할 수 있는 상품이 나왔다 라고 보고요. 우리 금쪽 같은 어린이들 보험 담보를 다 더해도 10세는 18,000원, 13세는 18,000원, 간병인 15만원, 독감 20만원, 수족구 30만원, 1인실 40, 2, 3인실 5만원을 해도 만원대로 우리 금쪽 같은 어린이 보험들 이 담보를 통합해서 가입할 수가 있고요. 현대에서 여성 특화 담보들이 나왔어요. 대장용종 180, 작은근종 480, 혈전용해 6,430만원, 추간판 630만원, 여성 연령별 보장담보가 나왔습니다. 현대는 고연령 부모님 보험이 자주 나오는데 겨울철 빙판길, 대퇴골이 골절이 될 수도 있는 사고가 많이 나죠. 부모님 마음 편하게 치료받을 수 있는 최고의 선물. 간편심사 3개월밖에 고지하지 않고요. 보험료 10,000원부터 저렴하고요. 그래서 골절, 깁, 상해, 입원, 수술, 추간판. 그래서 전부 다를 상해 전용 부모님 보험을 가입하라. 7090 90세까지 가입할 수가 있고요. 90세가 2만원대 밖에 하지 않습니다. 현대는 3NNN에서 4가지 간편보험을 질문하는데요. 입원 따로 수술 따로 물어봅니다. 입원이 있으면 수술로 가입할 수가 있고요. 수술이 있으면 입원으로 가입할 수가 있습니다. 3NNN이라는 고지사항을 가입할 수가 있고요. 그래서 최대 39%까지 할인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